아, 제발 부탁드려. 야, 진짜 너무하네. 세 개? 야, 제발. 그렇지, 성공. 아, 다행이다. 아, 생각보다 싸게 먹혔는데? 어, 생각보다 싸게 먹혔어, 형님. 아, 미친. 두 개나 성공해버렸는데? 아니, 두 개나 성공해버렸어, 형님. 아, 이거, 어, 어차피 두 개 필요하네요, 형님. 형, 어차피 이거 두 개 필요하잖아. 아, 아니구나. 이거 하나구나. 아, 한 개 필요하네. 형, 한 개 나중에 뭐 쓸 일 있겠죠, 형님? 형, 갑니다. 넘사벽이에요, 넘사벽. 자, 일단 넘사벽 호신부 하나 만들었고. 우리 형님은 이 나이트크로우 진심이에요. 다른 게임이 오픈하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진심인 사람은 잃지 말아야 됩니다. 맞잖아요. 우리 형님 컨설팅 처음에 맡겼을 때 언제죠? 아, 언젠지는 기억 안 나는데 아비스 갑옷을 입고 있었어요. 명중이 부족해서 웅전의 교전지를 사냥이 안 됐어요. 빗방이 난다고. 바로 불타TV 입고 있던 네마인치 갑옷을 벗고 아비스 갑옷을 바꿔드렸습니다. 난 아무데서 사냥해도 상관없거든. 어차피 사냥 자체를 잘 안 해요. 맨날 뛰어다니거든. 그 네마인치 갑옷이 우리 형님이 입고 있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하나만. 제발 하나만. 제발 하나만! 제발 하나만! 아, 씨발. 아, 좀 하나만 줘. 아, 제발. 아. 아. 아니, 누가 나한테 이러면 전문 뽑기를 맡겨.
당장 오늘 밤 열두 시. 내일 돼도 방송한다고. 제발. <laughs> 그렇지, 일단 하나 나왔고. 자, 일단 하나 나왔고. 좋아요. 일단 하나 나왔어요. 자, 일단 하나 나왔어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영민한 강파의 축복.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음. 자, 갑니다. 음. 아, 여기 해봤다 형님 뭐야? 천이백십 시도 왜 그래 대체? 해봤다 형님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해봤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갑니다. 형님 어디로 가요? 해봤다 형님 바람 한번 불어주세요 형님. 갑니다. 하나씩 try하다 얼른 육십 개 빨리. 당연하죠 형님. 하나씩 가면 안 돼요. 예, 무조건 어떻게? 자, 바로 갑니다. 하나씩 가야 돼. 하나씩 가면 안 돼. 왜냐면 두 개 성공하면 아, 좆되겠지. 둘 다 성공해도 상관없어요. 확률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끝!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각성의 신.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숲다 수어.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laughs> 아, 우리 자생이 형님 이백육십 시드 감사합니다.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두 번 컷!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각성의 신. 형님, 카드의 장인이에요. 카드 장인. 예? 딱 보이잖아. 자, 이거 끝났고. 자, 이거 만들었죠, 이거. 하나. 에, 뭐, 족밥이지, 뭐, 이거. 그 다음 뭐야? 녹색? 아, 절지 마세요. 어차피 두 번이면 돼요, 이거. 자, 위메이드 관계자분들 컨설팅 많이 도와주, 들어오게끔 쭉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각성의 신. 예, 영상 두 편 이어서 갑니다. 누구거라? 예, 석호찡이랑 바로 나찍모 콜라보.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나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laughs> 숲다 수어. 예, 끝났는데요? 예, 끝났어요. 응, 졸업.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형 졸업했는데요, 형님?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From the morning to summer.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아, 우리 빛나는 대머리 형님 이천 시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거 또 필요한 사람 또 누구예요? 자, 카톡 주세요. 자, 이거 그 뭐야, 각성의 신 이거.